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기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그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누군가 이 계시록을 그렇게 표현한 분이 있습니다. 마치 공항 관제탑에 올라가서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는 것이죠. 공항에 분주한 비행기의 이착륙이 있을 것이고 또 많은 교신들이 있겠죠. 우리가 그 관제탑에 올라가면 그 모든 것들이 한눈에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요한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겠습니까? 도대체 언제 이 고난과 핍박은 끝날 것인가 하는 그런 고통 속에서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 안에 있을 때 그에게 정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이리 올라오너라. 그래서 보게 된 이 모든 모습들은 얼마나 큰 위로와 감동이 되겠습니까? 저는 이 계시록이 우리 모두에게 축복의 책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흘러가는 면면한 구속사의 대맥을 같이 짚어보고 함께 그 맥박이 뛰는 것을 느껴보면서 우리에게는 감동할 수 없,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그 이 감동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이 오 장 말씀은 사 장에서 초점이 마치 하나님께, 하나님 보좌에 그렇게 집중이 되었다면 오늘은 예수님께 그 주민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계신 이 예수님, 오른쪽 보좌에 계신 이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관한 말씀이죠. 우리는 그분이 구속의 드라마를 완성하실 분임을 압니다. 그분만이 이 창조에서부터 구원이 완성되는 이 전체 흐름 가운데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그분께서 이 구원을 완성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이 오늘 이 책의 주제입니다. 그래요. 이 오 장의 주제 가운데 오늘 등장하는 가장 중요한 이, 이 소품은 바로 두루마기 책이죠. 오늘 이 두루마기 책에 관한 얘기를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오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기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그리고 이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기, 당시에는 다 이 책들이 두루마기로 되지 않았습니까? 양피지에 써서 두루마기로 말아놓은 것을 일곱 봉인이 되었다는 것은 그걸 뭐 이렇게 다 말고 나서 일곱 개를 붙였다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이렇게 말고 또 한 번 봉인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일곱 차례 봉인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역시 일곱 차례 봉인이 되었다는 것은 완전히 가려져 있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이 오른손에 들려있는 이 두루마기야말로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행하실 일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된 두루마기인 것이죠. 다니엘서 십이 장 말씀을 보면 이 두루마기에 대한 우리가 귀중한 단서를 얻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다니엘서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구약성경 천이백오십오 페이지 한번 찾아보시면은 우리가 이 두루마기가 어떻게 해서 봉함되었는지를 한번 보십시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과 구 절 말씀을 한번, 사 절 말씀과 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그 다음에 팔 절 구 절 말씀 한번 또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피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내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임이라. 다니엘서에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깨닫지 못했지만은 마지막 날까지 봉함해 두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 다시 개봉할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봉함된 이 말씀은 드디어 오늘 이 인을 떼기에 이릅니다. 이제 내일 육 장부터는 봉함이 이 인이 떼어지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일곱 인으로 봉했다는 것, 그 봉함된 두루마기와 그 책은 이제 누가 떼야 되느냐에 대한 오늘 요한의 탄식을 듣게 됩니다. 요한이 정작 그 책은 보았을 때 하나님 손에 있는 마지막, 그리고 심판에 관한 것, 그러나 또한 성도들의 구원의 완성에 관한 것. 여러분, 이 어렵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올려드리는 수많은 기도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이 사회가, 이 세상이 부패할 수가 있습니까? 언제 하나님의 공의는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하수같이 정의가 강물같이 흐른다고 하셨는데 이게 그런 모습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수많은 기도는 하나님 이 땅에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셔야 이 일이 끝날 터인데, 이 모든 비밀에 관한 주권적인 결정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이 봉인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창조에서부터 이 종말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것이 동시적으로 하나님 눈앞에 펼쳐져 있는 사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이미 그 종말에 관한 모든 계획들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창조 때부터 십자가가 있으셨고 창조 때부터 종말에 관한 계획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우리는 답답한 마음을 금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믿거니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종말에 관한 모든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시고, 어쩌면 이미 그 종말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계시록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결단하시고 행하실 일들을 미리 우리가 다 살핌으로써 오늘을 살아가는 놀라운 지혜와 결단을 얻고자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어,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니다. 시작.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어떻게 하나님 주권에 속한 일들을 누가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누가 그걸 감히 뗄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걸 감히 펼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의 저 오른손에 있는 저 두루마기를, 저 책을 누가 뗄 수 있겠느냐 하고 이 요한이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그래 어쩌면은 우리는 이 종말에 관한, 심판에 관한, 또한 동시에 구원에 관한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통곡의 자리로 우리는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언제 오십니까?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우리가 그 통곡의 자리를 건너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로, 보좌로 나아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마치 사사기에 보면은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보김의 자리, 통곡의 자리를 통과해야 했듯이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 구원의 자리, 구원의 보좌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눈물의 자리를 건너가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 애탑니다. 저희들 이 통곡하는 마음 살펴주십시오. 저희들의 눈물을 기억해 주십시오. 저희들 눈물을, 눈물을 계수하는 눈물 계수병에 담아주십시오. 그런 통곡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것이고, 이 기도의 향이 담기는 대접과 함께 우리는 눈물의 계수병에 눈물이 헛되지 않게 담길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통곡이 없는 것, 그런 눈물이 없는 것, 그런 메마른 신앙이 사실 문제 아닙니까? 언제 울어보셨습니까? 언제 눈물을 흘리셨습니까? 아침마다 눈물이 있는 분이 있고, 아침마다 어쩌면 그런 감동과 감격이 없는 채 예배 자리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침에 예배를 사모하고, 그리고 이 사모하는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그리고 하나님을 그렇게 날마다 정말 예배드리면서 이 땅을 향한 눈물과 통곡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 눈물이 하나님께 계수되는 눈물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통곡할 때 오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시작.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유대 지파의 사자자 다윗의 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유대 지파의 사자라는 표현은 창세기 때 이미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야곱이 자녀들을 축복하지 않습니까? 사십구 장, 창세기 사십구 장을 보면은 어떻게 야곱이 이 죽음에 앞서서 자손들을 위한 유언, 축복의 유언을 남깁니까? 우리가 사십구 장 구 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예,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이 축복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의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는 약속, 이미 주어진 약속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지파의 사자 같으신 분입니다. 사자란 힘 있는 존재죠. 가장 맹수의 왕 아닙니까? 그리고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신 분이고 또 다윗의 뿌리가 되신 분입니다. 다윗의 후손인데 다윗의 뿌리라고 왜 표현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 아닙니까? 근데 그분께서는 다윗의 뿌리가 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선재성, 이미 다윗 앞서 계셨던 분, 이미 아브라함 이전에 계셨던 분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말하면서 그럽니다. 너 나이 오십도 못 되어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냐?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아브라함이 볼 때에 아브라함이 보지 못한 것을 너희들은 보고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아브라함보다도 먼저 계신 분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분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지만 다윗의 뿌리가 되시는 분이시죠. 육 절 말씀입니다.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는 또 유다 지파의 사자라고 말씀을 들었는데 정작 보니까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떤 모습입니까? 어린 양으로 서 있는 것이죠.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사자의 모습이지만 그러나 이 땅에 양으로 제물 드려졌습니다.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으로 제물로 드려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례 요한이 그를 예수님 오셨을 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힘 있는 유다지파의 사자이지만 그러나 그분은 어린 양으로 제물로 그 피를 제단에 뿌리셨습니다. 단번에 제사를 드린 것이죠. 히브리서에서는 우리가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 보실까요? 히브리서 구 장 말씀 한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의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이 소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영 단번에 제사를 드리심으로 구속과 속죄를 위한 제사는 끝난 것이죠. 그리고 그의 피가 뿌려짐으로써 이제 죽음을 맞으셨고 그 죽음을 맞으심으로 봉인된 유언은 뗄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그 뒤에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왜 십자가에서 피를 뿌리셔야만 했습니까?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과 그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정확히 다 몰랐지만, 그러나 이 봉인을 떼기 위한 반드시 피가 뿌려져야 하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 그래야 언약과 유언이 효력을 발하는 그 놀라운 비밀이 감춰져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분은 유언을 유언되게 하고 유언의 약속이 지켜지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요. 그래서 그는 이제 모든 소명을 이 땅에서 마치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셔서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되셨고, 이제 그 두루마기 책을 예수님만이 떼실 수 있는 자로 그 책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봉인이 하나씩 뜯겨 나가겠지만, 그러나 오늘 여기 보십시오. 이 두루마기를 취하셨을 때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두루마기를 받으셨을 때 오늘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금은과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예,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네 생물과 장로들과 그리고 그 주위에 있던 많은 족속과 방언 그리고 나라 가운데서 이렇게 피로 사서 올려드린 것을 찬양하는 찬양이, 대합창이 울려 퍼지는 것이죠. 우리는 사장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을 두 번 들었습니다. 오늘 세 번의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예수님께 두 번의 찬양이 드려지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께 함께 드려지는 찬양을 또 한 번 듣게 되는 것이죠. 찬양이란 무엇입니까? 합당한 분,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께 드리는 우리의 반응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찬양을 드릴 때 그분께만 온전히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와 기도의 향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동안 기도에 끊임없이 올려드린 기도가 향기로운 기도였다고 믿습니다. 어떤 기도였기에 이 봉인을 떼기에 합당한 기도가 되었을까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봉인을 떼는 그 시점까지 우리가 그 대접에 담기는 기도가 되었을까요? 우리 개인의 기도만이겠습니까? 우리가 원한을 풀어달라는 기도만이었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와야 한다는 기도, 하나님의 의가 온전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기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 거룩한 기도들이 거룩한 금대접에 담겼을 것이고, 그 기도는 향이 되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예물이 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예물이 무엇입니까? 저는 우리의 기도가 예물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아름다운 향, 거룩한 향이 되어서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 예물이 되었고, 그리고 오늘 예수님 발 앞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의 찬양, 그 예배의 찬송에 우리가 함께 우리의 찬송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수많은 천사들이 함께 이 찬양에, 찬송에 함께 정말 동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한 번 더 읽으십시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하십니까? 예, 그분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모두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그렇게 찬양을 올려드린 것이죠. 계속해서 또 음성이 들립니다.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이제 두 분께 올려드리는 찬양을 같이 듣습니다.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예, 이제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자 되신 예수님께 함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것이죠. 왜 성령 하나님께는 찬양 안 하십니까? 아니요, 성령 하나님도 이 찬양에 참여하고 계시죠.
그분은 네 생물과 스물네 장로들과 천군 천사들이 함께 찬양하도록 돕는 성령 하나님이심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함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고, 우리가 찬양을 올려드릴 때 삼위일체 하나님께 온전히 그 모든 찬양이 함께 드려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침 우리 범렬 씨 나오셔서 같이 찬양 한번 하십시다. 우리 어린 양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찬양을 한번 같이 드립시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두 손을 들고 찬양합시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함께 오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우리의 기도의 향을 올려드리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피로 값없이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의 보좌 앞에 예배드리는 거룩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곳마다 걸어오는 곳마다 예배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 온 땅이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자들로 가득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모든 예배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우리가 온 마음을 모아 뜻을 모아 정성을 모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삶의 자리 예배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일생 동안 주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의 힘을 피를 힘입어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힘과 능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고 내 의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오직 주의 거룩한 흰옷 입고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며 천국에 계신 주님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바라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라보는 갈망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모든 드려지는 예배가 거룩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상의 예배를 보았으니 이 땅에 드려지는 예배가 천상의 예배의 모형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가 이 땅 가운데 드려질 때 하나님, 하나님에서 하나님이 이루어진 모든 것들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값없이 우리 피로 사셔서 거룩한 흰옷 입게 하셨사오니 주님, 날마다 드리는 예배 거룩한 하늘나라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땅에서 드리지만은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천상의 예배가 우리 가슴속에 사무치게 하시고 눈앞에 환상으로 펼쳐지게 하셔서 늘 예배 드릴 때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불러드리는 아름답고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삶의 자리마다 걸어가는 자리마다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저희들이 주님께 올려드리고자 하는 거룩한 기도가 아름다운 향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사모합니다. 주일 예배를 사모합니다. 불신자들을 향해 드리는 아름다운 동행 예배를 사모합니다. 주님, 주님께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영광과 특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게 하심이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님께 드리는 아름답고 거룩한 하늘의 예배를 바라보며 이 땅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그런 예배 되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베이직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생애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